자, 션타임의 3분 달러 동향 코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017년 9월 25일입니다. 자, 오늘도 달러의 방향성을 통해서 해외 선물의 방향성을 예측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달러 환차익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달러 같은 경우에 저번 주에 한 차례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좀 겪었습니다. 위아래로 크게 흔들었는데요. 달러가 92.50포인트 돌파하지 못하며 하락하는 모습 보였지만, 저번 주에 있었던 FOMC 성명에서 이번 연도 12월 달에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한 차례 큰 폭의 상승이 이어졌었고, 그런 뒤에 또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짐에 따라서 한 차례 하락하며 현재 92포인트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어제, 저번 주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FOMC 금리뿐만 아니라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 일단 유엔에서 트럼프가 북한에 대해서 강경한 발언을 했었죠. 그 와중에 북한 외교관은 그냥 유엔 그 참석 자리를 떴었고요. 보이콧을 했었죠. 그리고 북한은 태평양의 역대급 수소탄 실험의 가능성을 언급을 했고요. 또 김정은은 트럼프가 노망난 늙은이다라고 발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지금 상대 국가에 대한 비난들이 쏟아져 나오는 모습 속에서 달러가 상승세가 좀 제한적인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달러의 방향성을 논하기 전에 1차적으로 저번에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달러는요, 역시나 지금 100포인트와 그리고 92포인트에 이 큰 틀의 박스권은 이탈되지 않았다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지금 달러가 계속 저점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지만 결국에 큰 틀로 봤을 때는 달러는 아직 박스권 이탈하지 못한 모습이기 때문에 반등 가능성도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달러가 이렇게 점진적으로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에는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높아짐에 따라서 달러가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고요. 자, 두 번째 이유는 뭘까요? 자, 두 번째 이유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달러 인덱스는 세계 주요 6개 통화의 평균 가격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만큼 지금 엔이 저번 주 금요일 한 차례 상승폭을 이어간 모습을 보이면서 상대적으로 달러를 눌러주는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자, 파운드 역시 지금 브렉시트 시기가 다가옴에 따라서 상당히 고평가를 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파운드의 상승은 또 달러를 눌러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모든 정세를 봤을 때 북한과 그리고 이런 세계 주요 6개국의 통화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 속에서 달러가 상승이 제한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답답해요, 사실상. 92포인트, 92.50포인트, 91.50포인트에서 계속 박스권 형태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저번 주에 있었던 두 차례 FOMC 성명 이후에 있었던 두 차례 연준 위원회 연설에서 또다시 한 차례 달러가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 크게 시사했습니다. 자, 먼저 샌프란시스코의 연준 의원인 존 윌리엄스 총재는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으며 올해 가능할 수도 있다. 올해 가능하다라는 건 언제를 의미할까요? 11월이 아니면 12월 달을 의미하는데 11월 달에는 실질적으로 지금 저번에 있었던 잭슨홀 미팅에서 옐런이 했던 발언들이 있기 때문에 11월 달은 조금 어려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남은 거는 12월 달. 자, 12월 달에 금리 인상이 한 차례 추가적으로 가능할 수 있다라는 점을 샌프란시스코 연준 의원이 밝힌 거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뒤에 이어졌던 캔자스시티의 총재인 에스더 조지 총재 역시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 높게 평가를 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연준 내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연준 내에 상당히 매파적인 분위기가 크게 작용하고 있다는 점은 역시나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자, 매파적인 그 목소리가 커짐에 따라서 충분히 이번 12월 달에 금리 인상 부분도 가능하다는 점이죠. 자, 한 가지 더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점은요. 우리가 27일 새벽 1시 45분, 한국 기준으로 27일 새벽 1시 45분에 옐런의 연설이 진행이 됩니다. 옐런 연설이 진행이 돼요. 자, 저번 주에 있었던 FOMC 성명 이후에 첫 공개적인 옐런의 연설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영향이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옐런이 뭐 연준의 의장이기 때문에 옐런의 발언은 연준을 대표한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영향력이 있을 예정이고요. 자, 달러 같은 경우에 지금 저점 횡보를 계속 이어가면서 92.50포인트, 91.50포인트의 박스, 한 포인트 박스권 이뤄가고 있는 모습이지만, 자, 연준 옐런의 연설로 인해서, 재닛 옐런의 연설로 인해서 이 박스권 장세가 이탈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한 가지만 더 잡아드릴게요. 자, 지금 달러가 상승하지 못하는 이유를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높아짐에 따라서 상승하지 못한다라는 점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자, 지금 금 가격을 보시면은요. 자, 금 가격을 보시면은 금은 꾸준하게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한 차례 북한에 의한 상승세가 보였지만, 하지만 그 상승세가 끝까지 이어지지 못하고 다시 반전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요. 이런 지금 북한발 지정학적 리스크가 상당히 투자 심리에는 영향을 주지 못한다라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위험자산에서는 투자 회피 심리가 보이고 있지만 그만큼 안전자산에 금에 몰빵해야 될 만큼 그렇게 크게 리스크가 높다라고 평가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투자 심리를 다시 우리가 되새겨 봤을 때 충분히 달러의 상승 가능성은 높게 평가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달러. 자, 저번 주 계속 제가 상승할 거라고 예고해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자, 어찌됐든 간에 장기적인 포지션을 봐야죠. 장기적인 방향성, 추세를 보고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자, 달러는요, 이번 주 역시 매수 세력으로 이어가도록 하고요. 자, 내일 새벽에 있을 연준 옐런 연설 이전까지는 아직까지는 뭐 별다른, 오늘은 박스권의 형태를 이어가겠지만 내일 기준으로 다시 상승세로 이어갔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달러 뭐 환차익 하시는 분들은요, 상당히 지금 92포인트, 91.80포인트가 강한 매수 포인트다라고 보시고 공격적인 매수 들어가시는 것도 추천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의 3분 달러 동향은 여기까지.